반지? 아, 나 반지 진짜. 야, 니 반지 안 내나? 반지 내놓으라고, 반지. 반지를 내가 그냥 뼛속 깊이 바라고 있어요. 반지를 내놓으면 안 잡아먹지, 이 자식들아. 반지를 내놓으란 말이야. 반지. 난 반지가 절실히 필요해. 반지. 반지 하나도 안 내놓는 이 팔머들 같으냐고. 반지를 내놓으란 말이다. 야, 궁수의 이 편안함을 정말 꽤 오랫동안 잊고 있었네요. 궁수의 이 편안함. 아, 너무 편하다.
Keep your eyes open.
아, 왜 이렇게 편할까? 너무 편해. 미친 듯이 편해. 날아갈 것 같아.
Where'd you come from?
라면이요? 라면 먹고 갈래? <laughs>
That'll teach you.
캬, 편하다, 편해. 자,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있어라.
우유랑 그 라면을 끓인 물에다가 우유를 같이 넣어서 먹으면 안 붙는다고 하더라고요. 이 팔머 투구도 이게 무시하지 못할 게 이게 중복에서 써지죠. 지금 될지 모르겠지만 토글레멘 때문에 내 건 안 되겠지만 이게 토글레멘 안 까면 이게 될 거예요. 아, 운신공수 재밌다. 오래간만에 하니까. 쌍검도 갈까? 쌍수? 쌍수도 재밌는데. 어? 나 여기서 책 못 얻었는데? 잠깐만, 나 책 못 얻었는데? 아까 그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밑으로 내려가서 얻는 건가 보구나. 아, 그래요? 가자. 아, 아침이야. 안 돼. 아침이 오고 말았어. 안 돼. 근데 공수한테는 그런 거 별 상관이 없어요. 공수한테는 아침이건 점심이건 저녁이건 뱀파이어건 뭐건 전혀 구애받지 않는.
This must be that beautiful Skyrim weather I've always heard about.
굉장히 얘 비꼬는 거, 뱀파이어들은 비꼬는 걸 되게 잘하나 봐. 뱀파이어들은 말을 항상 비꼬면서 하는 것 같아. 베베 꼬였어 아주 그냥. 눈 오니까 이게 바로 스카이림에서 좋다던 날씨가 바로 이런 거군이라고 말하고 있잖아. 베베 꼬였네. 스카이림 뱀파이어. 야, 심장 정확하게. 아, 그래요? 여기, 예, 예. 그럴 것 같기도 해.
Us? Yeah.
그런 거자는 리아예요.
Who's there? Done.
야, 제발 좀, 야, 너 오버 반응하지 마. 아, 무서워 죽겠어, 얘가 그냥.
Who's there?
아니, 야, 뭘, 후수 대어야, 대어는. 아니, 너 가만히 안 있을래?
Us? Yeah. I'm not gonna die like
아, 나 미치겠네, 그냥. 까딱하면 후수 대어. 후수 대어. 뭘 대어, 대어요. 뭘 대어, 대어긴. 나 이미 들켜가지고 은신 안 될 것 같은데? 다시 됐다. 풀렸다. 됐다, 됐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는 할 수 있어. 이 정도에서 내가, 포기하지 않는단 말이야. 자, 시간 회복으로 해놓고 잘 조준을 한 다음에 정확하게 머리를 후주 대어 하지 말라고, 이 자식아.
Who's there?
후주 대어 하지 말라고.
Done and
후주 대어. 너 왜 계속 후주 대어 하는 거야, 임마. 후주 대어를 뭐, 대어를 뭐 어쩌라고. 자, 여기 책이 메모드 상하가루 투 위쿠 쿤님 어서오세요.
I'm no fan of the sun.
예, 과장님 그러고 보니까 아까는 이인윤님 어서오세요. 아까는 지하철, 아, 버스예요, 아직도. 아, 요즘 야근 되게 많이 하시는구나. 야근 정말 많이 하시나 보군요. 힘드시겠다. 힘내라고 화이팅. 아, 회식이에요? 안 힘드시겠다. 재밌었네요, 화이팅. 회식 때 재밌잖아요.
왜요? 아, 나 회식 가면은 아주 그냥 재밌게 놀았는데. <laughs> 그 정도야? 내가 보기 싫은 상사가 있구나. 아이, 저 꼴도 보기 싫은 놈 저거 같이 술까지 먹어야 되고 미치겠네 그냥. 그래서 비유 맞춰주고. 아, 이놈의 그건 어디 있는 거야? 반지는, 아, 반지래. 책은 지금 열심히 책 찾고 있는데. 책이 내가 기억하기로 요 근처에 이거 왔던 데고. 뭐 일단 가보죠 그냥. 회식이요? 회식하는 이유가 있어요. 해야 돼요. 회식은 해야 됩니다. 회식. 일단 위에 분들이 이제 돈을 이렇게 푹팍푹팍 회사 돈으로. 여기도 없네.
Where'd you come from?
안돼! 아, 안돼. 실사지가 안돼. 안돼. 돼, 돼, 돼. 그래, 돼.
Deed?
돼, 돼. 해봐. 해, 해, 해. 됐어, 괜찮아. 이미 글렀어. 너부터 죽어. 아유! 나한테 어퍼컷을 좀 날리려고 했는데 마음대로 되지 않은 팔 전쟁과. 이미 은신 치명타로 죽이기는 늦었고, 얘 은신 치명타로 죽이면 정말 금방인데. 오, 한 대 맞으면 죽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오호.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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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왜 이러 미니. 야, 왜 이러 미니. 도망갈 길이 없다.